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시편 일 편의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자리 싸움을 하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이 말씀을요, 저는 가끔씩 그래요. 성경을 우리가 너무 그냥 길거리에서 나눠주는 찌라시 같이 그냥 누구나 똑같이 듣는 말씀으로 읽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나를 향해서 속삭이시는 특별한 프로, 프로포즈며 나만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음성으로 들려야 그게 복입니다. 오늘 삼 절의 말씀을 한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라 믿고 한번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 약속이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십니까? 자, 오늘 이렇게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는 이 자리에 자기 이름을 한번 넣어서 좀 약간 낯간지러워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다 어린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자, 그는 시냇가에 이렇게 하지 말고 오늘 자기 이름을 한번, 저는 호성이는 이렇게 할 테니까 어, 자기 이름을 넣고요. 또 그가 하는 모든 일을 할 때도 자기 이름 한번 넣어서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호성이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호성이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가슴 설레이지 않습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복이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정과 자녀들에게 주시는 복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진귀한 복이 있을까요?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방 이 사막 기후에서는 식물이 자라나는 조건 중에 가장 중대한 조건이 바로 이 습기, 수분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계절의 온도가 아, 식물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지만 이 사막 기후에서는 물이 있느냐 없느냐 이때에 따라 열매를 맺을 수도, 잎사귀의 푸름과 무성함을 볼 수도, 혹은 황량함과 아, 아무것도 없음을 또 바라볼 수 있기도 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수분입니다. 그래서 우기 때는 아주 허허벌판들이 녹음으로 푸르르고 또 나무마다 푸른 잎사귀가 가득하며 열매도 맺어지지만, 건기 때는 그 푸르렀던 모든 것들이 싹 없어지고 황량한 사막이 되어서 이 녹색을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척박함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시냇가에 심긴 나무, 여기서 시냇가는 사막 가운데 있는 오아시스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아시스, 여러분 영화에서 보면 사막의 황량함이 계속 끝도 없이 이어지다가 딱 이게 오아시스 근처에는 완전히 푸른 야자수들이 막 이렇게 있고 코코넛이 막 달려있는 이런 광경을 영화 속에서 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장면을 떠올리면 됩니다. 예, 사막에 있는 나무들 가운데 오아시스, 그 시냇가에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은 이 나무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느낌은 철을 따라, 우리는 봄, 여, 여름 지나 가을을 되면 이 철을, 가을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이렇게 느낌이 오지만, 오늘 이 말씀 그대로는 every season이요. 모든 모든 철마다, 즉 모든 계절마다, 그러니까 늘 철철이 철철마다 열매를 항상 맺으며 그 잎사귀가 무성한 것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교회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이런 축복을 받아야, 뭘 해야, 어떤 아이템을 득해야, 어떤 스펙을 쌓아야 복을 받느냐 안 받느냐가 아니라 그가 하는 일이 다 복이요. 그는 복의 근원이 됩니다. 그냥 그가 손대는 일이 다 형통함이고 그가 가는 곳에 복이 있습니다. 우리 보라비전교회가 그런 교회 같고 여러분 가정들이 그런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일 편의 말씀은 악과 의의 아주 분명한 대조 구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삼 절까지 이, 이게 바로 의인들이 받는 복 있는 사람들의 축복의 이야기인데, 사 절 오 절은 또 그거에 대비돼서 악인들의 결말입니다. 사 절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아멘. 자, 삼 절까지는 축복받는 사람들, 즉 의인들이 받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 받는 복에 대해서 설명하고, 사 절 오 절은 그 반대편 악인들이 이제 당하게 되는 결말에 대해서 바람에 나는 겨처럼 뭐 하나 안정된 것 없이 항상 불안하고 떠돌아다니는 이런 바람에 나는 겨 느낌이시죠? 뭔가 안정됨이 없어요. 근데 축복받은 의인들의 삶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복을 받고 무엇을 해도 복을 받은 정말 든든하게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안정된 삶. 여러분, 우리는 이 악인들의 불행한 결말이 아니라 의인들의 결말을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럼 이런 의인들의 복받는 길을 따라가는 조건, 어떻게 해야 이런 복을 받느냐? 삼 절의 축복을 누리게 한 전체 조건이 바로 일 절 이 절의 말씀인데, 자, 일 절 이 절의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통해서 여러분 눈치 빠른 분들은 오늘 캐치하셨겠지만, 오늘 복받는 사람들의 이 복을 누리는 전제 조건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인간적 노력이 아닙니다. 즉 오늘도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복을 막 철철마다 무성한 열매와 아름다운 이런 열매들을 계속해서 생산하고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은 나무 종자가 특별하거나 나무의 노력이 아닙니다. 그죠? 오늘도 나무의 종자가 특별하거나 나무가 어떤 노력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가 뿌리 내린 자리가 좋았던 것처럼 오늘도 복 있는 사람들은요, 자리 싸움이에요. 어디에 자리하느냐. 오늘도 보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자리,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모임에 절대 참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길에 서지 않는 거예요. 그런 길에 동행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길에 동참하지 않고 앉지 않는 거예요. 그 대신 어떤 길에 앉는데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고 그 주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 오늘도 의인, 의인은 즉 하나님께 복받을 사람들은 악인들이나 죄인들이나 오만하고 교만한 자들의 모임에 그 자리에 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뿌리 내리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내 마음을 두지 않고 그 자리에 내 삶을 두지 않고 오직 말씀이 있는 곳에, 말씀의 은혜가 있는 곳에, 말씀이 들리는 곳에, 말씀에 순종하는 자의 자리에 내 마음과 내 자녀와 내 가정과 내 신앙의 삶을 뿌리 내릴 때 이런 복이 마치 시냇가의 심기운 나무 같은 복을 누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과 마음이 오늘 어디에 뿌리 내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완벽하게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사람이 달라져서 아니에요. 사람이 뭐 스펙이 달라져서가 아니라, 사람의 성공의 확률이 높아져서가 아니라, 그가 어떤 뭐 복받을 만한 어떤 위, 뭐 다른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딱 하나 자리 싸움 하나만 잘해도, 오늘도 영적인 자리 싸움, 거룩한 자리 싸움에 하나 승리하면 그것만으로도 시냇가의 신기운 나무처럼 이천십칠 년도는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복을 받고 여러분 꿈꾸고 계획하는 것이 여러분 생각하는 것과 계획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축복을 열매 맺는 그런 한 해로 기억되게 될 줄 믿습니다. 세속적인 개념에서, 세상적인 의미에서 자리 다툼은, 자리 싸움은 부정적인 뉘앙스의 단어입니다. 그죠? 물론 세속적인 권력욕, 명예욕에 대한 그 더러운 자리 싸움은 우리가 버려야 되겠지만 영적인 자리 싸움은 무조건 해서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록펠러의 어머니가 그 아들 아무것도 물려준 재산과 유산은 없지만 그 아들에게 물려준 십계명 우리한테 유명하죠. 뭐 몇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바로 자리 싸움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네 아버지처럼 모시고 그 다음에 네 담임 목사님을 그 아버지 다음으로 모시고 절대로 이 담임 목사님을 대적하는 그런 자리에 넌 절대 서지 말고 예배는 항상 요 앞자리에서만 드리고, 그죠? 또 어, 어떤 일이 있어도 아무리 바빠도 본교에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보세요. 다 자리 싸움에 자리 싸움. 그러니까 이 어머니, 록펠러 어머니는 많이 배운, 배운 사람이나 뭐 세상적 지식은 없었지만, 뭐 학위는 없었지만 참 영적인 지혜는 있었던 분인 것 같아요. 이 자리 싸움에 대한 중요성을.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도 우리 부흥집회 할 때 이렇게 요 앞자리는 금자리다, 뒷자리는 은자리다, 중간자리는 동자리다, 뒷자리는 똥자리다, 막 이렇게 뭐 이러면서 앞자리를 차지하고 하는 그 쟁탈전이 엄청났었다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 영적인 자리 싸움에 대한 이 갈망들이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자식들이 이제 그, 어, 내신 등급 하나 떨어지거나 영어 점수 몇 점 떨어지면 막 아등바등 달달달달 떨면서 엄청난 일 벌어진 것 같이 생각하지만, 내 자녀들이 은혜의 자리 떠나고 기도의 자리 떠나고 영성 떨어지고 은혜 떨어진 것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이런 정말 안타까운 부모들의 모습을 보는데, 여러분, 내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영혼이 잘 된 만큼, 사랑한 자여 네 영혼이 잘 된 만큼 범사에도 잘 되거라, 강건하거라. 이게 사랑한 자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영혼과 신앙은 다 무너지고 박살나고 밑바닥인데, 여러분 스펙만 좋아지고 세상에 축복만 받아 누리는 것이 그 진정한 복이 아니라 정말 영혼이 먼저 잘 되는 것이 진짜 축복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뭔가 우리가 통짜로 막 통, 송두리째 바뀌어야 축복받는 게 아니라 이 자리 싸움 어디에 자리하느냐. 여러분 똑같은 탄소 구성물로 구성된 이 흑연과 다이아몬드를 보세요. 천지 차이죠, 그 가치가. 여러분 근데 흑연과 이 다이아몬드는 똑같이 탄소 구성물입니다. 탄소로만 구성되어 있는 물질입니다. 그런데 어떤 거는 흑연 연필심밖에 안 되고 어떤 거는 다이아몬드로 모든 연인들이 그냥 바라고 그냥 모든 여러분의 아내들이 그냥 소망하는 이런 가치 있는 이런 보물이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달라서가 아니고 구성 요소가 달라서가 아니라 그것이 어디에 묻혀야 되냐, 땅속 깊이 묻혀서 엄청난 이 압력을 견뎌내면 이게 다이아몬드가 되기도 하고, 지표면 가까이 묻히면 이 연필심밖에 되지 않는, 흑연밖에 되지 않는. 그러니까 이것이 어디 있느냐가 다른 거예요. 어디 있느냐가 완전히 다른 가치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결정적인 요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도 그런 이름으로 나오는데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라는 인물입니다. 롯은요, 그가 뭘 잘했거나 성실했거나 뭐 책임감 있거나 그 어떤 선택과 결정을 잘한 것이 아니라 딱 하나, 아브라함 곁에 있을 때는 무조건 복받아요. 그냥 그의 인생의 둥지를, 그의 삶의 영역을 아브라함 곁에, 복의 근원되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옆에 있을 때는, 그래서 그의 인생의 그래프를 이렇게 굴곡지에 그려, 그려본다면 아브라함과 함께 하였더라, 그 조카 롯도 함께 하였더라, 함께 하였더라, 함께 하였더라 하는 단어가 나올 때는 그는 항상 복을 받아요. 근데 창세기 십삼 장에 위기가 오죠. 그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였더라 했더니 은금과 육축이 너무 풍부해진 거예요. 아브라함과 함께 했더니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는 거부가 되었고 엄청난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러자 그 축복이 오히려 갈등이 되어서 이제 아브라함과 결별하는 이유가 돼요.
눈을 들어보니까 동쪽에는 물이 충분하고 목초지가 쫙 펼쳐진 게 마치 소돔이 멸망하기 전이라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이 에덴 동산 같았고 애굽 땅 같았대요. 애굽의 그 범람한 그 아주 옥토 같은 땅, 그 땅을 선택해서 그는 아브라함을 서로 떠나간지라. 그때부터 그 인생의 그래프는 완전히 바닥으로 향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가 소유했던 모든 재물을 잃었을 뿐더러 그 아내는 소금기둥 되어 죽어버리고 또 그 두 딸과 술 취해서 동침해가지고 그 이스라엘과 매일 경쟁하고 매일 이스라엘과 부딪히고 갈등하고 충돌하는 모압과 암몬 자손의 시조가 되는 끔찍한 여러분 이런 비극의 주인공이 바로 롯이 되더라는 거예요. 딱 하나, 그냥 그가 아브라함 곁에 있느냐 없느냐, 이거 하나가 그 인생의 축복과 망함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요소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도 영적인 자리 싸움 잘하십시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어디 있느냐, 어떤 신앙의 공동체 안에 있느냐가 여러분의 축복을 결정짓는 이유임을 믿으시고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여러분 말씀이 들리는 이 제단에서 여러분 항상 보면 복을 누려야 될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실 사람들은 항상 그 복의 자리를 이탈하게 만들려는 사단의 이 악한 유혹이 한 번씩 꼭 온다고요. 아브라함도 가나안에서 복을 받아야 되는데 가나안 기근 때문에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막 밀려가게 하는 그런 꼭 테스트가, 시험이 한번 유혹이 있었다는 거죠. 그죠? 다윗도 유다 안에서 이스라엘 영역에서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돼야 되는데 사울의 시기 질투의 창날 때문에 자꾸 유다 땅을 벗어나게 하는 시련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다윗은 유다를 떠날 때마다 망하고 유다를 떠날 때마다 정말 영적으로 더러운 꼴을 보고 추악한 꼴을 보고 정말 비참한 꼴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야 될 곳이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잘남이 아니라 여러분의 어떤 노력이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이 있는 이 공동체가 말씀이 있는 곳이, 말씀의 은혜가 있는 곳이, 비전이 있는 곳이, 그죠? 말씀의 순종의 자리, 이 아멘이 있는 곳, 여러분 이런 곳을 떠나지 아니하고 여러분 귀한 이 제단을 떠나지 아니하고 오늘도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축복들을 받아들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여러분 공동체 안에 속했는가, 어떤 귀한 영적인 멘토를 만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영성의 크기를 완전히 좌우합니다. 여러분이 원래 잘나서 이렇게 영성이 뜨겁고 이렇게 건강한 영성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한번 청소년 캠프를 제가 매년 이렇게 일 년에 두 번씩 인도를 하는데, 거기서 제가 한번 산기도를 한번 저 밀양이라는 곳에 가서 산기도를 한번 우리 청소년들 밤새도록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캠프파이어를 이렇게 하면서, 자 이제 각자의 교회로 돌아가서 담임 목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사람, 자, 손 들어라니까 절반이 들더라고. 막 눈 아래 빛이 막 반짝반짝 하면서 진짜 진심이 느껴지더라고. 근데 제가 안타깝지만 정말 객관적인 사실을 그들에게 선포하기를, 너희들의 이 고백과 오늘의 결단은 진짜 사실인 걸 내가 믿지만 이 중에서 절반은 교회도 안 다닐 사람 많다. 나중에 자기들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막 확신하고 다짐하지만, 그래서 활활 타오르는 장작더미에서 제가 나무 하나를 끄집어내서 옆에 던졌더니 그렇게 시뻘겋게 막 그냥 불타오르던 장작더미 몇 초 안에 시커먼 숯더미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장작이 잘나서가 아니라 이 장작은 이 장작더미 안에 있을 때는 불타오르는 그런 불덩이였지만 여기서 떠나간 순간 아무것도 아닌 숯덩이가 돼버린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있어야 될 곳에, 항상 은혜 있는 곳에, 신앙의 영역에, 그러니까 아무리 직장을 얻을 때나 결혼을 할 때나 너희들의 모든 선택과 결정의 최종 권위가 항상 은혜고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신앙이길 원하고, 절대로 그런 것을 타협해 가면서까지 추구하고 뭔가 복을 받으려 하지 말고, 내가 이것을 포기해서야만 얻어야 되는 복이라면 그건 네 복 아니다. 차라리 신앙을 먼저 선택하고 하나님을 먼저 선택할 때 우리가 하나님만 붙잡으면 나머지 모든 것을 다 얻게 되지만, 다른 것을 쫓아가면 그것도 잃고 하나님도 잃게 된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신앙을 붙들 수 있는 우리 자녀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본에 여러분 코이라는 이제 물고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비, 비단 잉어과의 이런 물고기인데, 아, 재미있는 녀석이에요. 이 물고기를 이 집안에 있는 어항에 넣어놓고 키우면 이 물고기가 아무리 크게 자라봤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밖에, 손가락 한 마디밖에 안 자라요. 그런데 이거를 그 마당에 있는 연못에다가 부어주거나 좀 커다란 수족관에 놓고 기르면 이게 아무리 다 성체가 죽을 때까지 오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던 이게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납니다. 이것을 아예 저수지나 강에 방류해서 아예 길러버리면 이게 아무리 작아도 육십 센티미터, 일 미터 이십까지 커요. 어마, 똑같은 종자예요. 걔를 그냥 뭐 다른 뭐 어떤 뭐 유전자 변형이나 어떤 뭐 사료를 특별히 준 것도 아니고 그냥 어항에 기르면 죽어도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를 못 넘어서지만 이것을 연못에 넣으면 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고 그것을 강에 그냥 저수지에 버리면 그게 일 미터 이십까지 어마어마하게 큰 대어가 된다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피라미로 살 것인가, 대어로 살 것인가. 여러분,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내가 어디에 인생을 두고 우리 가정에 어디에 뿌리를 내리냐가 여러분 엄청난 축복을, 여러분 또 혹은 망함을 결정짓는 단서와 조건이 될진데, 여러분 절대로 이 꿈이 있는 제단 보라 비전을 떠나지 않길 바라고 뿌리를 충만하게 내려서 교회의 성장과 더불어 함께 커가는 아름다운 가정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귀한 큰 이 비전이 있는 곳에 여러분 큰 비전이 있는 목사님 곁에 여러분 뿌리를 내리면 여러분 함께 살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집회 갔다 뭐 요즘에 뭐 드라마, 뭔 드라마인데 이 드라마 이름은 까먹었는데 뭐더라? 하여튼 뭐 감자탕 얘기가 뭐 나온다던데 알아요 여러분? 뭐 드라마도 뭐 감자탕 나온다. 만나 감자탕 알아요? 몰, 몰라요. 아, 여기는 신령과 진정으로 성경만 보시는 곳이라 가끔씩 티비 좀 봐요. 티비 좀. 그죠? 저도 저 드라마는 잘 안 봐서 모르는데 얼마 전에 한 그 뭐 무슨 드라마에 어 무슨 감자탕이 나온대요. 근데 그게 한 장로님 음, 가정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드라마에 나오는. 근데 그 장로님이 어, 거기도 합동측인데 어, 그 뭐야, 한 저 대전의 계룡이라는 곳에 어, 나눔 나눔의 교회인가 같은 뭐 그 교회인데 그 목사님이 개척을 선포하실 때 자기도 아, 무일푼 아무것도 없는데 일천만 원을 자기가 그냥 빚을 내가지고 함께 헌신해서 교회를 개척한 그 장로님인데 그 별방법 맛있지도 않는데 그 감자탕집이 그렇게 잘 된대요. 그래서 지금 어, 체인점이 점포가 천 개가 된다죠. 그래서 교회도 엄청나게 지금 크고 그 교회의 부흥과 더불어 그 기업도 함께 크는, 여러분 이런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몸담은, 내가 마음을 두고 뿌리를 내는 이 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 성장의 역사와 더불어 우리 가정도 내 자녀도 우리 사업과 기업도 함께 커가서 여러분의 축복의 역사가 우리 교회 역사와 일치하는 그 교회 역사의 또 부흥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마다 여러분의 가정의 축복의 이야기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멋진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결과론적으로 어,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이 롯은요, 차라리 은금과 육축이 너무 풍족해져서 목자들 간의 다툼 때문에 서로 떠나가야 되는, 결별해야 되는 이유가 되었다면 저는 차라리 그 가축과 은금을 좀 포기해서라도 아브라함을 그는 떠나서는 안 됐다는 거예요. 차라리 저는 더 이상 은금도 저는 육축도 소와 양과 염소도 필요 없으니 삼촌 저를 좀 그냥 걷어주세요. 저 삼촌 떠나가기 싫어요. 그랬으면 그 인생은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 우리 삶에도 여러분 달콤한 유혹으로 축복받는 자리, 영적인 자리를 포기하도록 만드는 달콤한 유혹들이 있을 거예요. 차라리 여러분 그것을 내려놓고 포기해서라도 믿음을 지키시고 은혜의 자리를 지키시고 비전과 사명의 자리를 지키실 때 그것이 결과론적으로는 진짜 축복이 되는 줄 기억하시길 바라고, 그 자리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니트로글리세린은 어, 협심증 환자들은 잘 알 텐데 어, 혈관이 막혀서 응급상황이 되었을 때 혀 밑에다가 이렇게 알약 하나를 이렇게 비상용으로 항상 갖고 다니다가 탁 털어놓으면 이, 이 협심증 약이 딱 이게 발휘해서 그 혈관을 빵 뚫어버린다고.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명약이에요. 근데 이 협심증 이 혈관을 뚫어주는 이 약의 주성분이 바로 니트로글리세린이에요. 이렇게 사람을 살리는 명약의 재료가 되는 너무너무 귀한 물질 니트로글리세린이 또 쓰이는 어, 또 물질이 있는데, 재료가 되는 또 물질이 있는데 그게 바로 다이너마이트예요. 똑같은 니트로글리세린이 협심증 약으로 만들어지면 사람을 살리는 명약이 되기도 하지만 이 니트로글리세린이 다이너마이트가 되면 사람을 죽이고 폭발하고 찢는 그런 아픔과 상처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삶의 진로가 완전히 뒤바뀌는 역사가 있습니다. 지금은 작은 선택이지만 그 작은 선택의 성공과 실패 하나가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는 내 인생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의 축복까지도 보장하는 엄청난 축복의 시작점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 복의 선택과 결정들을 잘 하시고 복 있는 자리에 여러분의 인생이 있기를 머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은혜 받는 자리에 여러분의 인생과 마음이 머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비전과 목적과 계획이 있는 곳에 여러분이 여러분이 인생과 가정이 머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말씀의 은혜가 있는 곳에, 그 아멘과 순종이 있는 자들의 자리에 내가 항상 어, 내 마음과 내 뜻과 또 내 삶을 두려고 몸부림치고 애쓰고 노력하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주 전인가 이렇게 소포 하나가 이렇게 왔어요. 제가 이렇게 뭐 전국 싸돌아다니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서 이렇게 선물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보니까 그냥 모르는 이름이더라고. 그래서 뜯어봤더니 사진이 이만큼 와서 사진이. 그러니까 제가 집회할 때 찍은 사진이더라고요. 근데 내가 보다가 빵 터졌어. 얼마나 웃었는지 보니까 누가 보낸지 알겠더라고. 그게 이혁재 씨 알죠? 개그맨 이혁재. 그 이혁재 아버지예요. 이혁재 아버지. 제가 집회하는데 이혁재 아버지가 계속 사진을 찍더라고요. 근데 되게 재밌으시더라고. 키도 요만하신 분이 막 얼마나 사진을 찍는지. 아, 사진을 앵간히 찍어야지. 그래서 사진 찍다가 하도 사진을 많이 찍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막 브이 해주고 이제 언제까지 찍을 거냐고 막 이렇게 해줬던 기억이, 그것까지 보냈더라고. 근데 그 사진을 보고 우리 집사람 옆에서 막 웃는 거예요. 뭐 아버님 사진이냐고. 그래서 보니까 누가 봐도 우리 아버지 목회할 때 사진이 있어요. 옛날 기록 사진. 칠십 년, 팔십 년대 사진 있잖아요. 그런 사진인 거예요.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근데 그, 그 집사님이 사진 찍을 때 보니까 그 사진기가 좋기 한 오륙십 년은 좋게 됐겠더라고요. 아주 골동품 옛날 사진기로 이렇게 사진을 찍으시더라고. 그 아마 그분의 취미가 오늘날 이렇게 디지털 카메라 말고 옛날 방식 아날로그 사진기로 사진을 찍는 게, 그리고 인화하는 게 취미신 것 같아요. 정말 골동품 같은 한 오륙십 년 정도 된 사진기로 사진을 찍으니까 똑같은 피사체인데도 똑같은 사물인데도 완전히 완전히 다른 사진. 그러니까 전 진짜 나도 우리 아버지 사진인 줄 알았어. 아버지 목회할 때 그 기록 사진 같은. 근데 그 교회 사진 찍는 전담 부목사님이 계셨는데 어, 그 똑같은 사진인데 그 사진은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번 카톡 프로필에 한번 올렸던 적도 있을 정도로 사진이 너무 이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똑같은 사람인데 야, 어떤 사진기로 찍느냐에 따라서 칠십 년대 목사가 되기도 하고 굉장히 세련돼 보인 요즘 목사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어떤 사진기로 담기냐에 따라 작품의 가치가 달라질 것 같아요. 여러분, 축복의 사진기, 은혜의 사진기, 영적인 사진기, 말씀의 비전의 사진기로 여러분 이 하루하루 또 한 해를 찍어 나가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작품과 같은 인생으로 보존되고 기록되고 기념되는 거룩한 축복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오늘도 거룩한 자리 싸움, 자, 오늘부터 또 이제 아, 여러분 치열한 또 영적 전투가 시작됩니다. 나가서 승리하시고 오전 집회, 저녁 집회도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삶을 어찌하든지 간에 은혜 있는 자리에, 말씀이 들리는 곳에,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선포되는 곳에 자꾸 여러분의 삶을 두시려고 몸부림치셔서 이천십칠 년도 정말 축복의 남우주연상을 타고 축복의 여우주연상을 타는 남주인공, 여주인공들이 그래서 많이 많이 탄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까지 행인삼, 엑스트라 그냥 저기 무수리형만 맞지 말고 이번에 한번 중전 한번 돼보시고 이번에 왕 한번 돼보셔서 이번 이천십칠 년도 내가 기억하고 떠올릴 때마다 잊을 수 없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